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2023년 5월 15일 월요일입니다. 8시 52분 지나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리플 유럽지역 총괄이 암호화폐 업계 인재 다양성이 부족하다. SEC를 포함한 이야기라고 저는 판단이 되는데요. SEC도 너무 좁은 인맥에서 어떤 인재를 찾다 보니 SEC 의장이 게리 겐슬러라는 우리에게는 또는 전체 암호화폐, 리플을 포함한 전체 암호화폐 업계에 상당한 좀 더딤을 제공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잠시 후에 그 이야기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50,400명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멤버십 원하신 분들 일기장은 커뮤니티가 일기장이에요. 제 일기장 여기다가 이렇게 적어놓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또 좋은 자리 있으면 또 나오게 말씀드릴 겁니다. 그리고 저희는 세 가지 과정, 맥주 과정은 이렇게 이번 주 흐름 예측 기술적인 거 많이 말씀드릴 거고, 피자 원하신 분들은 10분 멘탈 강의 하나 어제 자기 전에 올려드렸죠. 이것도 마찬가지. 고량주 과정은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갔습니다. 3배 수익 더 내기 위한 보험 들기 작업, 보험 들기도 마찬가지로 하고 싶으신 분들은, 왜냐면 가격이 갈수록 오를 테니까 서둘러야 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그리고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 27도, 오늘 27도까지 20 올라가고 내일 화요일은요 30도까지 올라갑니다. 이제 여름, 초여름 날씨가 서서히 이제 시작되고 있는데, 그 선풍기 있잖아요. 아니, 이거 되게 신기해서 제가 여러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3초 급속냉각 에어컨 핸디 선풍기인데, 이게 일반 손 선풍기인데 중요한 것은 이 부분 있잖아요. 저게 냉각이, 그러니까 이 그 금속판이 냉각이 돼서 바람을 이렇게 틀면 차가운 바람이 나온다, 뭐 그런 원리죠. 그래서 저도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한번 구입해서 이거 한번 보세요. 이렇게 생긴 거거든요. 이걸 누르면, 아, 진짜 가운데 보세요. 한번 누르면 1단, 2단, 세 번 누르면 3단 이렇게 되는데, 이걸 누르고 있으면 가운데 이게 그 에어컨 같은 느낌이 생겼잖아요. 근데 여기가 차가워져요. 저는 되게 신기해요. 보세요. 이 화면이 보이려나 모르겠는데 갈수록 보이시죠? 안 보이시나? 약간 습기 차는 거 보이시죠? 습기. 야, 그렇게 되면서 이게 시원해요. 그래서 좀 깜짝 놀랐어요. 습기 보이시죠? 그만큼 차가지고 있다는, 이게 어떤 원리일까? 벌써 습기 찼어요. 만져보면 엄청 엄청 차가워요. <laughs> 그래서 야, 이거는 바람이 아니어도 이렇게 뭐라 해야 될까? 막 목에 대고 볼에 대면 와, 진짜 차갑겠다. 한여름에. 벌써 습기 차잖아요? 되게 신기하지 않나요? 이거 어떤 원리지? 그래서 벌써 닦아보겠습니다.
물기 보이죠? 와, 그래서 이거는 진짜 신기하다. 그래서 <laughs> 여러분께 한번 소개해드려야겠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추워서, 아니, 더워서, 전 더위 많이 타거든요. 더위 많이 타시는 분들, 뭐 주위에 선물하고 싶으신 분들 있으시면, 야, 이거는 일반 그런 막 다이소에서 파는 이런 게 아니구나. 진짜 여름에 시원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여러분께 한번 조심스럽게 추천드려 보는데요. 바람도 쐬면서 또 여러분 무더위에 또 이게 무더위 이겨내시라고 한번 조심스럽게 여러분께 추천을 드려봤습니다. 아까 여기 구입하는 방법은 여기 있으니까요. 여기 맨 위에다 올려놨어요. 3초 급속. 아, 되게 신기하지 않나요? 저도 너무 더워서 야, 이거 에어컨 같은 거 있으면 좋겠다. 근데 이게 에어컨은 아니죠. 에어컨은 아닌데 당연히 <laughs> 실외기가 없으니까 에어컨은 아니겠지만, 야, 가운데가 차가워지는, 야, 저게 어떤 원리지? 오, 되게 신기했습니다. 더위 많이 타신 분들, 저 야외 활동 많으신 분들, 뭐 차 안에서 뭐 이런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가격 이야기 해볼까요? 575.8원. 상당히 지지부진하고 지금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빠지고 있어요. 이것은 뭐 굳이 이슈적인 의미로 분석을 하자면 디폴트. 6월 1일에 미국이 디폴트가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저도 워싱턴 포스트지에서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정확하게 이렇게 나오거든요. Not zero. 제로는 아니다. 그러니까 가능성이 뭐 아예 제로는 아니지만 뭐 그렇다고 해서 일어날 확률은 많아 보이지 않는다, 희박하다, 뭐 이런 느낌으로 이해하시는 게 저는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주식이나 암호화폐 시장은 뭐 이런 느낌으로 가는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막 아니다 그러면 확 오르고 맞다 그럼 떨어지고 이게 아니고, 좋은 호재가 있을 때는 리플도 마찬가지겠지만 좋은 호재가 있을 때는 기대감에 올라가는 것이고, 또 안 좋은 악재가 있을 때는 실제 그게 일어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가격에 바로 민감하게 반응을 주고 뭐 그런 것이기 때문에 지금 이게 중간에 이게 아마 그런 느낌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뉴스는 일요일에는 뉴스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알 수도 없을 뿐더러 아마 이런 이유로 지금 살짝 좀 불안한 느낌이 또는 지지부진한 느낌, 불안한 느낌보다는 지지부진한 느낌이 맞죠. 그런 느낌을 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세력은 이 부분에서 가격 따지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력은 이 부분에서 가격 따지기를 하고 있다. RSI는 분명히 여기서 10, RSI 10 공포장을 조성하고 나서 80을 향해서 가고 있으니까 한번 어떤 식으로 80에 도달을 하는지, 그리고 80에 도달할 때 리플의 가격은 얼마에 형성이 될지 이런 것들을 잘 유의 깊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자, 여기도 역시 이 노란색 선 부분을 넘어서 이쪽 동네로 가는 그런 과정이 만들어질지가 지금 관건입니다. 이쪽은 이제 상승세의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있다. 이런 느낌의 이 공간이거든요. 일단 골든 크로스는 나왔기 때문에 그 흐름 상심이 이렇게 되고 있기 때문에 72시간 이내로 어떤 결과가 우리에게 보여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만 한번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일단 거래량이 일단 터져줘야 돼요. 그게 가장 최우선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한번 이슈적인 이야기 한번 해보죠. 자, 한번 잘 보세요. 리플 유럽 지역 총괄이 뭐라 그러냐면요. 암호화폐 업계의 인재풀은 다양성이 부족하다. 다양성이 부족하다. 자, SEC는 게리 겐슬러를 저는 게리 겐슬러 말고도 얼마든지 훌륭한 인재는 많다고 생각합니다. 당장 crypto mom이라고 불리고 있는 헤스터 퍼스. 스펠링이 헷갈려요. 참 P-E-R. <laughs> 뭐 남의 이름 스펠링 외우는 것도 좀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도 이분이 서열 1위로 올라갈 수만 있다면 스펠링이든 얼마든지 밤새도록 외우겠다. 헤스터 퍼스. 이분도 굉장히 깨어있는, 특히 암호화폐적인, 미래지향적인, 진보적인 면에서 굉장히 깨어있는 면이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당장 SEC 위원 안에도 있거든요. 게리 겐슬러 왜 이 사람 한 사람만 계속 자꾸 늘어지는지. 다양성이 부족하죠. 끼리끼리 뭉치는 암호화폐 산업의 고정관념을 타파해야 한다. 이런 끼리끼리 문화는 이런 정치판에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규제기관판에도 있고요. 게리 겐슬러는 물러나야 되는 수순을 밟을 타이밍이 분명히 저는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분이 계속 버티고 있을 이유가 없어요. 내년에 대선, 그리고 지금 당장 일이 잘못되고 계속 지금 2억 달러라고 그랬잖아요. 리플 CEO가 2억 달러라고 그랬어요. 소송 비용 2억 달러 들 것이다. 그러면 게리 겐슬러 SEC 입장에서도 들지 않겠습니까? 그 돈은 누가 충당하죠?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해야죠. 오늘날 암호화폐 업계에는 기술, 금융 분야나 그 사이 어딘가 출신 인사들만 가득하다. 그렇죠? MIT 출신이잖아요. 산업의 다양성과 포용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다양한 슬레이트를 기반으로 인력을 채용했. 다양한 슬레이트를 기반으로? 무슨 의미로 슬레이트라고 했을까요? 암호화폐 업계는 혁신적이고 자유주의적인 기반에서 출발했다. 맞아요. 암호화폐는 미래지향적이기 때문에 저는 늘 미래지향적인 인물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잖아요. 과거형 인물, 현재형 인물 이런 것들은 발전에 방해가 됩니다. 오히려 미래지향적인 인물이 되어야 된다. 그래야지 혁신적이고 자유주의적인 인물이 되거든요. 균형 잡힌 비즈니스를 위해서는 다양한 학파가 존재해야 된다. 아, 이거 진짜 맞는 말 아닌가요?
오랜만에 리플 유럽 지역 총괄께서 균형 잡힌 발언을 해주셨다고 생각합니다. 한번 정리해 볼까요? SEC는 너무 편협합니다. 그리고 게리 겐슬러는 아무리 임기가 2026년까지 남아있다고 할지라도 본인이 어떤 걸 잘못했거나 균형점을 잃고 있거나 아니면 저는 늘 생각하지만 인간관계도 마찬가지고 다른 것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거든요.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주면 안 된다. 종교도 다양한 종교가 있잖아요. 근데 남한테 피해를 주는 종교가 있잖아요. 그렇지만 그 내부에서 그냥 교리가 다르다는 이유로 뭐 이렇게 핍박을 받는 뭐 그런 종교도 있을 수 있고. 근데 저는 그런 정도가 피해라고 생각해요. 상대방한테 피해를 주는지. 길 가는 사람 자꾸 도를 하십니까? 이거는 상대방의 시간을 빼앗으면서 그리고 또는 금전적인 갈취까지 하면서 피해를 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종교는 좋은 종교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뭐 그런 분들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만. 게리 겐슬러는 아무리 본인의 자리가 중요하고 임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피해를 주고 있잖아요. 일단 리플랩스한테 피해를 주고 있고 벌써 금전적으로 2억 달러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우리를 아미라고 하겠습니다. 커뮤니티. 우리 아미들도, 우리는 물론 비공식 아미지만 피해를 받고 있잖아요. 근데 정신적으로 여러분께서도 야, 진짜 힘들다, 더디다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근데 계속 이 사람을 계속 밀어붙이고 있으니까 인재 다양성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MIT 공과대학 출신의 게리 겐슬러를 계속 밀고 있으니까. 근데 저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굳이 계속 이분 체제로 끌고 갈 이유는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딱히 뭐가 없어요. 문제만 일으키고 있잖아요. 그것도 없는 문제를. 코인베이스, 리플 재상장 압력 가하기, 아니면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staking, 증권 이슈, 리플 증권 이슈. 지금 또 막상 리플 CEO 만나지도 못하면서 뭐 항간에 만났다는 소문도 있습니다만 그건 소문이기 때문에 5월 8일에 그런 이야기 있었잖아요. 실제 만났을지도 몰라요. 다만 언론에 이야기를 안 했을 뿐이죠. 물밑 작업을 저는 하고 있을 가능성도 저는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다면 SEC 의장직도 분명히 고려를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되고, 일단 여기서는 어쩔 수 없이 다 좀 추론에 근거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근데 중요한 것은 인재의 다양성이 부족한 것은 진짜 사실입니다. 그리고 저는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물론 저도 리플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만 그걸 떠나서 이 블록체인의 기술이 정말 사라지지 않고 우리 일상생활에 깊게 파고들어서 우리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는 그러한 기술로 남기를 저는 바라겠습니다. 그 중에 안 돼. <laughs> 아, 중요한 정보야. 그 중에 여러분께서 다 리플 투자자라고 생각되시니까 또 리플의 혜택도 받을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시면 좋겠다 라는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자 50,400명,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원하신 분들 언제든지 들어오십시오. 자, 이거는 고량주 과정, 피자 등급, 자, 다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야, 이거 되게 신기하지 않나요? 3초 급속냉각 에어 핸디 선풍기. 이 가운데가 차가워지는 그 신기한 느낌을 여러분도 올 여름에, 지금 벌써 더워진다고 하니까요. 올 여름에 한번 준비해 보시면 어떨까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색상도 세 가지 색상, 저는 화이트를 구입했는데, 야, 이게 진짜 야, 어떻게 해야 하는 거지? 쿨링 마사지, 목에다 대면 진짜 시원할 것 같아요. 이게 에어컨 바람까지는 솔직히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야, 여러분 한번 이거 보세요. 와, 진짜 좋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거치도 되고 휴대도 되고, 야, 정말 좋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잠시 후에 우리 11시에 뵙겠습니다.